네, 저희는 동서양의 이색적인 어울림 첼로 가야금이고요. 저희는 2016년 베를린에서 결성되었고 원래 베를린에서 먼저 활동을 하다가 지금은 한국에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저희가 악기가 너무 다르다 보니까 이제 서로 그 소리 밸런스에 대해서 되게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국악과 클래식의 서로 다른 전통적인 특징들이 있지만 그거를 잘 결합을 시켜가지고 새로운 음악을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좀 나라를 다니면서 나라의 특색에 맞는 곡들을 좀 선별하기는 하는 것 같아요. 스페인 같은 경우는 좀 열정이 있는 나라다 보니까 저희 생각에 뭔가 빨갛고 뭔가 그런 이미지가 있다 보니까 좀 그런 좀 활기차고 경쾌한 음악을 좀 선별해서 곡을 가지고 왔고,
저희가 한 이틀 전에 알메리아에서 연주를 했는데 거기서 아예 standing ovation을 받았었어요. 그래서 그거는 진짜 너무 인상 깊었었던 것 같습니다.
멘트를 할 때 저희 인스타그램 꼭 팔로우 해주시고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주세요 이렇게 뭐 연락 얘기를 하는데 스페인이 가장 반응이 좋아요.
맞아.
팔로우가 그래서 진짜 많이 늘었어요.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참 고맙더라고요.
저희가 사실 음악을 하면서 되게 큰 목표를 가지고 있어요. 저희가 한국의 전통과 한국의 문화를 전 세계적으로 알리고 싶어요. 저희 음악을 통해서. 그래서 어떻게 보면 뭐 어떤 분들은 저희한테 음악 외교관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그냥 한국의 전통을 사람들한테 공감할 수 있게 이렇게 전달을 하는 게 저희의 미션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서양 음악도 그렇고 동양 음악도 그렇고 어떻게 보면 서로 합해졌기 때문에 여기 유럽 사람들 혹은 서양 사람들이 조금 더 공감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처음에 국악을 접했을 때도 너무 현대음악처럼만 느껴졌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계속 공부하다 보니까 이제 이해를 하게 됐는데 그런 공부를 미리 하고 국악 연주를 보러 오라고 하기엔 좀 그러니까 저희 첼로 가야금 같은 팀이 그 음악을 가지고 사람들한테 그런 호기심을 일으키는 게 저희의 큰 목표인 것 같습니다.
목표인 것 같아요.
네, 저희는 블랙스트링이라는 그룹입니다. 한국 악기와 또 서양 악기 같이 어우러지는 4명의 연주자가 함께 하는데요. 거문고, 대금, 그리고 장구를 비롯한 퍼커션, 그다음에 일렉트릭 기타, 컴퓨터 사운드 등이 함께 조화를 이루는 그런 그룹입니다.
사실 이제 저희가 표방하는 음악은 경계 없는 음악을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자체가 하고 있는 게 이제 전통 음악과 원래 베이스되는 음악이 있지만 저희 스스로 경계를 좀 깨고 세계에 있는 여러 가지 음악 어법을 받아들여서 저희만의 음악을 만들어 보자 하는 게 저희 밴드의 가장 특장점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글쎄요, 이제는 뭐 비행기를 타고 굳이 또 나가지 않아도 여러 가지 인터넷이나 그런 SNS 통해서 다 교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전 세계의 문화라는 게 서로 교류를 하고 있잖아요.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이렇게 해외에서 투어를 하고 하는 것은 그 음악이 주는 그 현장의 힘 같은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인류를 좀 더 행복하게 나아가게 하는데 예술이 큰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거를 한국에서뿐만 아니라 우리 음악을 가지고 세계 여러분들을 좀 행복하게 해드리고 싶다, 뭐 이런 마음이 좀 있는 거고요. 그래서 오히려 외교 이러면 너무 딱딱한데 우리 같은 예술가들은 좀 더 자유롭게 그렇게 서로 소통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